안녕하세요, 영등 여러분, 영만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이거 두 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2탄부터 보신 여러분들은 1탄 먼저 봐주세요. 아, 잠깐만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이거 없어요. <laughs> 이거 없네. 아, 아니다. 이거 외우는 거, 이거 외우는 거. 나는 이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만. 잠깐만. 야, 이럴 거면 1탄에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아니, 그럴 거면 사실 이거 외우는 거랑 이거 3개밖에 하는 게 없거든요? 그냥 외워서 그냥 이어서 할걸. <laughs> 그냥 할게요. 어쩔 수 없으니까. 이미 늦었습니다. 그자. 아, 그때도 했는데 실패했네. 어후.
엄마, 밥을 좀 전에 나온 남자가 얘 남편이라고 지금 남편.
지금도 펜트하우스 보고 있어요. 펜트하우스 보고 있고. 다 있네. 벌써 끝나버렸네. 벌써 끝났습니다, 여러분. 벌써 끝났고 이제 이거 외우기만 하면 되는데 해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브. Drive. Drive. Leave. Car.
이거는 종이에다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다 쓰자. 이건 한 번씩은 다 써줘야 돼. 고양은 왜? 자, 아까 전에 좀 외웠기 때문에 거의 다 외운 것 같은데? 잠깐만 혹시 보니까. 문자 왔나 보네. 됐다. 시간 좀 써놓고. 와, 다 끝났다. 여러분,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희 숙제 너무 많아요. 여러분도 저만큼 이렇게 많은 숙제를, 아니다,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아, 저만큼, 저 이 정도 됐거든요. 잠깐만. 이렇게나 많은 숙제를 하고 다시는, 이렇게 많은 숙제를 저같이 똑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와, 이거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 금요일 날에는 또 특별한 특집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설날 특집 영상 못 찍은 거랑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되는 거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때 그 다음 주 금요일 날에는 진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도 안 오면 진짜 그냥 싫어요 누르세요. <laughs> 안 누르셔도 되고요. 자, 여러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안녕.